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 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들이티비의 훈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성남시 단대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서울시와 성남시 경계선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서울 잠실역까지 차량으로 삼십 분 안 걸리는 위치에 있어서 입지적으로도 훌륭한 현장입니다. 또 성남시를 좀 알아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평균 분양가보다 반값인 삼억 중반에 형성되어 있어서 굉장히 메리트 있어서 찾아와 봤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나와 있는데요. 주차 스트레스 받으실 일 없을 것 같고요. 플로티 층고도 사천육백 넘게 나와 있기 때문에 탑차 차량을 보유하신 분들도 편안하게 주차 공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총 두 동 열아홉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한 동 한 동 들어가실 수 있는 입구 나와 있습니다. 삼억 중반이라고 투룸 가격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니고 쓰리룸과 포룸 타입으로 나눠져 있는 현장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곳은 쓰리룸 타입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건물 로비로 오시면 넓게 나와 있고 무인 택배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집 현관 앞에도 이 정도 로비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전거나 큰 짐들도 보관하시기 편한 공간인 것 같아요. 그러면 전실부터 보러 가실게요. 전실 공간의 바닥은 유광 타일로 크게 나와 있고요. 옆쪽에는 키 큰 장 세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띄움 시공 잘 돼 있어서 데일리 신발 보관하실 수 있고요. 옆에 일괄소등 스위치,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거실도 한번 보러 가실게요. 거실 공간은요, 티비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 보드로 마감 처리 잘 되어 있고요. 이쪽 소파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사 인 소파 넣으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온 것 같습니다. 이쪽 창도 보시면 크게 잘 나와 있어서 채광도 잘 들어오실 것 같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네요. 그럼 바로 앞쪽에 주방도 보시면요. 네, 주방 공간에 디귿자 구조로 잘 나와 있고요. 이쪽에는 legroom이 있는 공간도 있기 때문에 별도의 식탁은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밑쪽에는 전기밥솥과 전자레인지 놓으실 수 있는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인덕션, 대형 후드 잘 설치되어 있네요. 화이트 톤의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어서 보기 좋고요. 위아래 수납장들은 아이보리 색상으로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대형 냉장고 들어가실 수 있는 자리 준비되어 있고 이 냉장고도 무상 옵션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옆에 방 보러 가실게요.
첫 번째 방은 이천칠백에 이천오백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 침대 하나 놓으시고 책상 하나 놓으셔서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참 좋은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여기 다용도실도 있거든요. 다용도실 공간에 요 앞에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과 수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단차가 위로 나와 있기 때문에 물 청소 하셔도 세탁기 쪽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게 설계되어 있고요. 여기는 공간이 넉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앞쪽에는 창도 크게 나와 있고요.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에도 좋을 것 같고 단열에도 훌륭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건 탄성 코팅으로 잘 마감되어 있는 다용도실이었어요. 그러면 메인 침실 보러 갈게요. 메인 침실 공간인데요. 삼천사백에 삼천오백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침대 하나, 수납장, 화장대 놓으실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요 앞쪽에는 창도 크게 나와 있는데요. 거실 창만큼 크게 나와 있어서 채광에도 좋을 것 같고 또 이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에도 훌륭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부부욕실 보러 가실게요. 부부욕실인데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요. 바닥과 벽면은 같은 타일로 사용해서 통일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샤워기, 젠다이 선반, 거울로 되어 있는 수납장 잘 설치되어 있네요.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곰팡이 걱정 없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럼 옆에 메인 욕실 보러 가실게요. 메인 욕실 공간인데요. 바닥과 벽면은 같은 타일로 사용해서 통일감을 느끼게 하고 있고요. 이쪽에는 스테인리스로 된 해바라기 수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 거울 달린 수납장도 잘 보이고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와 있는 화장실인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 방 보러 가실게요. 네, 세 번째 방 보고 계시는데요. 이천육백에 삼천팔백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인 자녀분이 쓰셔도 충분한 공간인 것 같고요. 이쪽에 침대, 수납장, 책상 놓으셔도 충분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여기 창도 베란다 창처럼 큰 창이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에도 훌륭할 것 같고요. 역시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서 단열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무리하러 가볼게요. 지금까지 성남의 삼억 중반의 현장을 보셨는데 어떻게 보셨을까요? 이곳은 쓰리룸과 포룸 타입으로 나눠져 있고요. 오늘 본 현장은 쓰리룸 현장이었습니다. 서울과 가까이 있어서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주변으로는 학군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 집이 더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상단으로 연락 주시고요. 텍스트도 잘 남겨놓을 테니까요. 확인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고 저 훈과장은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